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위선자들아, 너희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잘 닦으면서 그 안은 욕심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구나. 눈먼 바리새파 사람들아, 먼저 잔 속을 깨끗이 닦으라. 그래야 겉도 깨끗해질 것이다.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위선자들아, 너희는 하얗게 칠한 무덤과 같다. 겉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속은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들에게 의롭게 보이지만 그 속에는 위선과 불법이 가득 차 있다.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위선자들아, 너희는 예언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기념비를 꾸미면서 만일 우리가 우리 조상들의 시대에 살았더라면 예언자들을 피 흘리게 하는 데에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하고 말하는구나. 그러나 이와 같이 너희는 예언자들을 죽인 사람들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언하고 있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조상들의 악한 일을 마저 채우라. 이 뱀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심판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예언자들과 지혜로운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을 보낸다. 그러나 너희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또 어떤 사람들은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마을 저 마을로 쫓아다니며 핍박할 것이다. 그러므로 의로운 아벨의 피부터 너희가 성소와 제단 사이에서 살해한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모두 너희에게 돌아갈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모든 일이 이 세대에게 돌아갈 것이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네게 보낸 사람들에게 돌을 던진 예루살렘아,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품듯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고 한 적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않았다. 보라, 이제 너희 집은 버림받아 황폐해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 복되시다 하고 말할 때까지 너희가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아멘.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위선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화의 선포가 계속 이어집니다. 어제 읽은 본문까지 포함하면 예수님께서 총 일곱 번이나 그들을 위선자로 부르시며 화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만큼 그들의 죄가 무거우며 그 결국은 심판일 수밖에 없음을 강조하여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들의 겉은 말끔하고 그럴듯해 보였지만 실상 그 속은 욕심과 방탕, 위선과 불법 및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이 보인 위선의 끝은 예언자들을 피 흘리게 한 자기의 조상들과는 달리 자신들은 의로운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뱀이라, 독사의 자식이라 부르시며 여지없이 지옥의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겉으로는 의로운 척하지만 그들도 그 옛날 조상들과 다를 바 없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채찍질하며 죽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여타 죄인들과는 달리 의로운 사람이라는 교만, 내 잔과 접시는 사람들 보기에 깨끗이 잘 닦았으니 적어도 이만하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는 착각. 이런 그들에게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필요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바로 이 불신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버림받습니다. 나 역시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죄인 못지않은 참혹한 죄인이라는 사실, 이것이 고백되어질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위선자가 아닌 겸손히 구원을 소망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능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해돋는 데부터 지는 데까지 하나님이 온 세상 부르시며 시온 성에서 빛을 발하도다. 우리 하나님이 임하실 때에 그는 잠잠하지 아니하리니 그의 앞에 큰 불이 일어나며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